우리는 치아는 이렇게 좀 찌그덕찌그덕 이런 느낌이라고 하면 통통 튀는 느낌? 딱딱한 게 그냥 부닥치는 느낌? 그런 느낌이라서 이 씹는 느낌이 이상한 게 있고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의 아는의사 강동호입니다. 그 자연치아와 임플란트의 차이인데, 임플란트를, 임플란트는 감각기관이 없어요. 자연치아는 치아 주변에 인대나 이런 감각기관들이 있기 때문에 또 뭐 당연히 혈관 분포도 있고 씹을 때 느낌이라는 게 있어요. 씹는 느낌이 있어요. 통증은 아닌 닿는다라는 느낌이 있는데, 임플란트도 부닥쳤을 때 위아래를 물었을 때 닿는 느낌은 있는데 그 느낌이 달라요. 그래서 일단은 씹는 거에서 오는 이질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어요. 특히 임플란트가 많은 분들, 자연치아랑 중간중간에 섞여 있는 분들은 그런 걸 좀 더 못 느끼고, 뭐 한쪽이 다 임플란트 또는 위아래가 다 임플란트, 임플란트끼리 부닥치는 거, 이런 거는 정말 쿠션 없는 이렇게 뭔가 딱딱한 것들을 이렇게 탕통통 튀는 그런 느낌이고요. 우리는 치아는 이렇게 좀 찌그덕찌그덕 이런 느낌이라고 하면 통통 튀는 느낌? 딱딱한 게 그냥 부닥치는 느낌? 그런 느낌이라서 이 씹는 느낌이 이상한 게 있고요. 다른 음식을 느끼는 뭐 그런 거는 미각, 후각에서 느끼는 거라 그거는 관계가 없고요. 흡연이 원인이냐? 흡연이 씹는 느낌의 원인은 아니죠. 당연히 관계는 없고, 흡연 자체가 뭐 당연히 임플란트 좋지는 않지만 이게 지금 맛이 없는 느낌이랑 관계 있는 건 뭐 굳이 따지자면 저거 타액 분비량이 감소하는 거 정도의 연관성은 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참 매번 환자분들하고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, 치아를 전체를 다 빼야 되는 분들, 뭐 그리고 전체를 재건해야 되는 분들, 이런 분들이 뭐 회사 쉬고 이거를 해야 되느냐라는 거에 대해서 동의를 못 하세요. 그리고 우리가 뭐 만약에 팔 하나가 뭐 잘렸다, 뭐 의수를 해야 되잖아요. 그러면 수술이 만약에 필요하다라고 하면 어떻게 받아들이겠어요? 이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, 과정도 과정이고 결과에 대해서도 수긍을 하죠. 큰 걸 잃어버린 거잖아요. 치아도 임플란트로 회복이 되는 건데 의수 의족을 갖게 되는 거랑 똑같잖아요. 그러면은 이거를 내 팔처럼 쓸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 자연 치아를 우리가 보조해 줄 수 있지만 대체, 완벽하게 대체하는 게 아니에요. 임플란트는 의수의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임플란트가 당연히 제일 일 순위 대체고 제일 그 중에 성능이 제일 좋은 거니까 임플란트를 하는 거고, 그렇죠. 기대치를 낮추셔야 된다라는 거예요. 임플란트를 하면 자연치아랑 똑같은 이가 하나 생긴다 라고 하면은 안 되죠. 구조가 완전히 달라요.